미래제약의 더 큰 꿈. 미래제약은 국민의 신뢰받는 세계적 제약기업으로 탄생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미래, 삶의 질 향상을 선도하는 미래제약은 좋은 약을 만들어 질병 없는 세상을 구현하기 위한 전문 제약기업으로 거듭 성장하여 대한민국 제약산업 발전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2000년 미래제약법인이 설립되고 2002년 식약처로부터 KGMP 시설 승인을 받아 2004년부터 본격적으로 의약품을 생산한 이래 오로지 제약 한 길만을 걸어가는 미래제약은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하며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우수한 의약품 제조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청으로부터 경영혁신형 중소기업 메인비즈 선정, ISO 9001 인증을 비롯하여 기술보증기금 벤처기업 선정 등 미래제약의 장대한 발전을 대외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차별화된 의약품 생산을 위해 CGMP 의약품 공장을 신축하여 미래를 위해 투자를 아끼지 않는 혁신적 기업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래제약은 순환기 질환 치료제, 소화기 질환 치료제 및 당뇨병 치료제 등을 비롯한 100여 품목의 전문 의약품과 소비자가 미래제약의 의약품을 손쉽게 접할 수 있도록 종합감기약 바로콜 캡슐, 위장질환 치료제 라니탄정, 종합비타민 복합제 및 관절 영양제 등 60여 품목의 일반 의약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대표 제약기업으로 발돋움하고자 소비자 중심 경영을 시행하여 소비자 지향적 경영문화 정착을 통한 지속적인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신 생산설비 시설 및 자동화 시스템 도입을 통해 우수한 품질의 의약품을 보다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되었고, 이를 기반으로 의약품을 생산 공급하는 OEM 시스템을 구축함으로써 미래제약의 의약품 제조 능력을 국내 제약업계에 과시하고 있습니다. 미래제약은 국민의 건강과 생명에 직결되는 제약업의 사명감과 자긍심을 가지고 의약품 품질에서 완벽의 완벽을 기하고 있으며 축적된 노하우와 정밀한 관리 시스템으로 의약품의 원료 입구부터 완제품의 출구에 이르기까지 의약품 생산에 대한 전 공정을 픽스 GMP 가이드라인에 따라 의약품 제조 및 품질 관리를 철저히 준수하고 평가함과 동시에 표준화된 품질 관리, 품질 보증제도 및 생산 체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꿈이 있는 기업 미래제약은 독자적이고 차별화된 신제품 개발 및 시장 지향적인 연구 개발을 위해 효율적인 생물학적 동등성 평가와 제제 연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약산업의 생명인 world first class R&D 분야 투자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바탕으로 효율적이고 전략적인 연구개발 모델을 도출해내고 모든 역량을 집중함으로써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보하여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신약 개발 가능성을 높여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나가겠습니다. 미래제약은 창조와 혁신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이 세계 시장에서 제약 강국으로 우뚝 서는 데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인류의 건강과 생명을 위한 길, 글로벌 제약사로 발전하는 그 길을 미래제약이 만들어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제약.